안녕하세요. 경기도 교육감 이재정입니다. 오늘 제일 회 미래교육 오산교육포럼 첫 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네, 우리, 오늘날 우리가 이 교육을 이야기하거나 지역사회를 말할 때 어떻게 우리가 세계적 관점에서 문제를 보고 그것을 풀어가느냐 하는 것이 하나의 관점이고요. 또 하나가 있다면 지역사회를 중심으로 해서 지역의 관점에서 세계를 어떻게 보느냐 하는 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특히 교육에 있어서는 이 두 관점이 어떻게 균형을 이루느냐 하는 것이 하나의 큰 과제죠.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오산국제포럼, 그야말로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곽상욱 시장님을 비롯한 오산시의 관계자 여러분, 그리고 화성오산교육청의 우리 교육청 관계자 여러분, 모두가 다 힘을 모아서 이 새로운 길을 열어가시는데 앞으로 큰 기대를 겁니다. 어, 이 교육 포럼을 통해서 어, 이 교육의 새로운 길, 어, 특히 미래 사회의 교육의 역할을 새롭게 규정하는, 또 그것을 실천해 나가는 하나의 좋은 계기가 될 수 있기를 어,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. 오늘 제가 자리를 같이 하지 못한 것 어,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하고요. 열심히 기대하고 어, 경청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